배구 황제에서 신인 감독으로 김연경의 첫 무대가 일본 고교 최강 슈지츠와의 한일전이었다는 사실만으로도 긴장감은 폭발했다. 벤치에 선 그의 눈빛은 여전히 선수 시절 못지않게 매서웠고 카메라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닥공이라는 도발적인 전략을 꺼내든 김연경, 그리고 일본의 철벽 수비와 심판 판정 논란까지 겹쳐진 경기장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관중을 빨아들였다. 모두가 숨을 죽이며 같은 질문을 품었다. 과연 신인 감독 김연경은 첫 한일전에서 어떤 역사를 새로 쓸 것인가? 신인 감독 김연경. 더 이상 선수로서가 아니라 벤치에 서서 팀을 지휘하는 새로운 모습. 그리고 그 첫 무대가 하필이면 일본 고교 배구 최강팀 슈지츠와의 맞대결이었다. 한일전이라는 단어만으로도 한국 배구 팬들의 심장은 뛰었다. 카메라가 잡아낸 김연경의 눈빛은 여전히 강렬했지만 이제 그는 공격수도 리시버도 아닌 감독이었다. 닥공이라는 전략을 내세운 그의 선택은 도박이었고 동시에 승부사다운 결단이었다. 경기는 슈지츠의 서브로 시작됐다. 첫 리시브가 흔들리며 허무하게 실점. 그리고 연이어 5점을 내주자 원더독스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가라앉았다. 작전 타임. 멈춰. 김연경이 외쳤다. 그는 숨가쁘게 뛰는 선수들의 눈을 하나하나 마주하며 단호하게 말했다. 블로킹으로 중심을 잡아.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세터, 미들 따돌려서 1블로킹 상황을 만들어. 짧고 강렬한 지시였다. 그리고 곧 원더독스는 달라졌다. 슈지츠의 중앙 공격을 3인 블로킹으로 틀어막으며 5대5 동점을 만들어낸 순간 경기장의 공기는 확연히 달라졌다. 하지만 일본 최강팀은 결코 만만치 않았다. 슈지츠는 새로운 전술을 꺼내들었다. 전원이 공격 준비에 나서는 낯선 대형. 공의 방향을 읽을 수 없는 전술은 원더독스를 당황하게 했다. 여기에 비디오 판독조차 없는 상황은 원더독스를 더욱 답답하게 만들었다. 억울한 판정에도 점수는 슈지츠로 넘어갔고 코트 위에는 순간적인 혼란이 감돌았다. 주장 표승주는 이를 정면 돌파했다. 애매하게 하면 안 돼. 판독 없잖아. 확실하게 하자. 그 목소리는 단호했고 곧 이어진 블로킹과 목적타, 서브로 원더독스는 역전을 성공시키며 한 세트를 따냈다. 두 세트 슈지츠는 수비를 강화했다. 마치 벽처럼 단단했다. 원더독스의 공격은 번번이 막혔고 점수 차는 다시 벌어졌다. 그러나 김연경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슈지츠의 대형에서 드러나는 허점을 포착했다.
여기다. 지금이야. 표승주는 감독의 주문을 충실히 따랐고 날카로운 공격으로 일본의 철벽을 뚫었다. 원더독스는 점수를 차근차근 좁히더니 마침내 역전에 성공했다. 그리고 김연경은 또 다른 카드를 꺼냈다. 장신 세터 구솔. 첫 경기라고는 믿기 힘든 과감한 토스는 일본의 리듬을 무너뜨렸다. 원더독스는 다시 두 세트를 가져오며 기세를 탔다. 세 세트, 일본은 동시 공격 대응으로 다시 흔들기를 시도했다. 양팀 리베로가 몸을 던지며 펼치는 대구 싸움은 숨을 멎게 했다. 원더독스가 앞서자 슈지츠는 곧장 따라붙었다. 경기장은 점점 더 뜨겁게 달아올랐다. 김연경은 전위 공격수 3명을 동시에 교체하며 변화를 줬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백채림이 착지 후 발목을 꺾이며 쓰러졌다. 관중석은 순간 얼어붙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다. 경기가 재개됐으나 곧 심판의 네트 터치 판정이 원더독스를 덮쳤다. 리플레이도 없는 상황, 억울한 판정이었다. 경기의 일부다. 그러나 김연경은 담담했다. 사람의 눈으로 하는 거니까 실수도 있고 받아들여야 한다. 그 냉정한 태도는 오히려 선수들을 안정시켰다. 니시하타 감독은 작전 타임에서 차갑게 말했다. 반면 슈지츠의 벤치는 살벌했다. 머리는 달려있니? 약점은 양쪽 사이드잖아. 학생 선수들의 얼굴은 얼어붙었고 카메라는 그 긴장감을 여과 없이 담아냈다. 한일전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자존심 싸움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대결을 두고 김연경의 지도자적 재능이 명확히 드러났다고 평가했다. 배구 해설가 정광수는 닥공 전략은 위험했지만 김연경이 일건인 슈지츠의 허점 공략은 탁월했다. 무엇보다 선수들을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만든 지도력은 놀라웠다고 했다. 또 다른 평론가는 비디오 판독이 없는 불리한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은 모습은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보여줬다며 이제는 김연경 감독이란 이름이 낯설지 않다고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다. 한 팬은 코트에서 뛰던 김연경은 위대했지만 벤치에 서 있는 김연경은 또 다른 전설이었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SNS에는 신인 감독 맞아? 베테랑 감독 저리 가라네. 이게 예능이야, 다큐야? 눈물 나려고 했다는 글이 쏟아졌다. 특히 판정 논란에도 흔들리지 않은 그의 인터뷰는 수많은 팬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경기의 일부라는 말은 스포츠 정신을 가장 잘 보여준 메시지였다.
이날의 한일전은 단순한 승부 그 이상이었다. 선수 김연경에서 감독 김연경으로의 진화, 그리고 원더독스의 성장 서사. 일본 최강 고교팀과의 치열한 대결은 한편의 드라마였다. 경기 후에도 팬들은 그 장면들을 돌려보며 뜨거운 논쟁과 찬사를 이어갔다. 누군가는 판정을 탓했고 누군가는 일본의 조직력을 언급했다. 김연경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 그러나 공통된 의견은 하나였다. 이제 새로운 챕터가 시작된 것뿐이다. 결국 이날의 한일전은 원더독스가 세트를 따내며 당당히 맞선 경기로 기록됐다. 결과보다 더 큰 의미는 한국 배구가 새로운 감독 김연경을 만났다는 사실이었다. 그는 여전히 승부사였고 여전히 코트를 지배하는 카리스마였다. 다만 이제는 스파이크 대신 지휘봉을 들었을 뿐이다. 솔직히 경기를 지켜보는 내내 가슴이 벅찼다. 선수 시절 수없이 봐왔던 김연경이지만 이번에는 또 다른 무대에서 완전히 다른 감동을 주었다. 벤치에 서서도 여전히 팀을 흔들어 깨우는 눈빛, 위기의 순간에도 담담히 선수들을 다독이는 모습은 마치 배구장 전체를 감싸는 큰 울림 같았다. 이제는 정말 감독 김연경의 시대가 시작되는구나라는 생각에 눈앞에서 새로운 역사의 한 페이지를 함께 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전율이 느껴졌다. 이날의 한일전은 단순한 경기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김연경은 선수에서 감독으로, 공격수에서 전략가로 완벽히 변신하며 또 다른 전설의 시작을 알렸다. 판정 논란, 부상 변수, 일본의 교묘한 전술까지 모든 상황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그의 태도는 한국 배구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전문가들은 지도자 김연경 시대의 서막이라 평가했고 팬들은 새로운 드라마가 시작됐다라며 환호했다. 한일전의 뜨거운 여운은 이미 SNS와 커뮤니티를 가득 메우고 있다. 그리고 모두가 기다린다. 김연경과 원더독스, 그들이 앞으로 써 내려갈 또 다른 충격의 한 장면을.